자, 수능 문제 나왔는 문제인가 봐. 십삼 다시 구 번 수능 문제다. 자, 어느 연구소에서 토마토 모종을 심은 지 삼 주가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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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길다. 간추리면은 평균이 삼십. 요 주어졌죠? 평균이 삼십. 표준 편차가 이, 이의 제곱에서 질문 이십칠 이상이고 삼십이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. 앞에서 이야기했지? 모든 정규분포 문제는 이기라. 주고 확률 물어본다. 쫙 이겨본 걸 갖고 이렇게 착 간추리 보면 이야기 끝났다 이거. 표준 척도 공식을 꼭 외워가지고 나도 나도 대학교 시험 치러 가는 날 요거는 시험 치기 오 분 전까지 외웠다. 외워갖고 시험지 받자마자 시험지 받아갖고 문제도 안 읽고 바로 시험지 뒷면에다 표준 척도 요 공식 적었어. 음, 나왔대. 뭐, 딱, 뭐, 가뿐하게 풀었지. 나중에 기억을 한다. 안 나온다. 기억 안 된다. 필요한 것들은 다 오 분 전까지 외웠다가 시험지 받자마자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를 시험지 뒷면에다 팍 적어 한 십 분 소모하지. 괜찮아. 그래갖고 막 모든 공식 다 적어놔놓고 딱 문제 떴다. 아, 이 공식 아이가. 아, 이 공식 아이가. 이러면 돼. <clears throat> 자, X에 대한 확률을 구하라. Z의 확률로 바꾼다. 표준 정규분포로 시그마분의 엑스 마이너스 엠으로, 그제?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되는 기라. 마이너스 일 점 오부터 일까지. 어, 수표 주제 일 점 오, 영 점 사삼삼이, 일, 영 점 삼사일삼. 두 개 더하기 하면 이야기 끝난 거야, 이거. 뭐 간단하지? 내가 설명을 더 할 필요 없죠, 그제? 간단해. 그리고 문제를 풀 때, 아, 쉽다. 이라고 풀어라. 아, 쉽다. 뭐 사실 쉬우니까 쉽다. 이라고 풀도록 해라. 됐나?